오늘 아주 흥미로운 소식이 있어서 이렇게 영서당 가족분들만을 위해서 영상 만들어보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소식이 뭐냐 하면요, 바로 영서당에서 새로운 코스 제작이 시작되었다는 건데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저희가 만드는 모든 강의는 실제 원 저작권자와 저작권 협의를 통해서 제작이 시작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신규 강좌를 만드는 게 어려울 때가 있어요. 이 저작권 논의가 오래 걸릴 때가 있거든요. 지금까지 저희가 여러 논의를 거치면서 사실 결과를 보지 못한 경우들도 굉장히 많았는데, 자, 2021년은 다릅니다. 아직 제가 모두 공개해드리기에는 이르지만 굉장히 많은 저작권들이 확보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 코스들 제작할 예정이고, 그 시작을 바로 많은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시리즈죠. The Zack Files로 해보려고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200만 부 이상 팔린 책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롱테일북스 버전의 도서를 가지고 저희 또 강의를 제작하게 됐는데요. 롱테일북스 버전은 총 이렇게 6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렉셀 지수는 390에서 570까지, AR 지수는 2.7에서 3.9까지 난이도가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 영서당 강의들 중에서 Magic Tree House 또는 Flat Stanley 그 정도의 수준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Henry and Mudge나 Nate the Great 같은 Readers 강의를 들으시고 챕터 북으로 넘어갈 때 챕터 북 중에서 제일 쉬운 거는 Magic Tree House거든요. Magic Tree House를 먼저 공부하신 다음에 그 다음으로 공부하기에 굉장히 좋은 수준의 그런 난이도의 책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격적인 제작은 이미 시작되어 있고요. 2021년 5월 또는 6월쯤에 완성된 강의 만나보실 수 있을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때쯤에서 체험단도 운영할 예정인데요. 미리 신청하실 수 있도록 제가 밑에 링크 준비해 놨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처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로 덧붙여서 이미 자유이용권을 수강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이 강의 완성이 되면 자동으로 이 강의가 제공되게 된다는 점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아주 신나는 소식이죠. 영서당에서 새롭게 제작 들어가는 The Zack Files 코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해 드렸고요. 다음에 더 좋은 소식 가지고 돌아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종종 해서 제가 이렇게 The Zack Files의 제작 현황 알려드리는 영상도 이렇게 만들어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